오늘은 부각을 하겠다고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해놨네요. 요거는 우리 형부가 좋아하시는 매운 고추 부각 말려놓은 거고요. 요거는 우리가 먹을 안 매운 고추 부각이에요.
소금을 한번 좀 놔봐야지 돼.
거기에 들어갈 다시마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기름, 프라이팬에 기름 준비했어요. 저는 잘 못해서 우리 언니가 하겠다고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해놨답니다.
아직 조금 더 있어야지 돼. 조금씩 넣었다가 바로 건져내야 돼.
태우면 안 돼.
응, 이게 불이
아니, 지가 그래.
그러니까 불을 너무 저거 해서. 오늘은 가을에 말려놓은 고추 부각을 튀겨보려고 합니다. 한 200도 정도 되는 데서 넣었다가 바로 건지면 돼요.
와, 소리 좋다. 넣었다가 순간적으로 빼네요.
순간적으로 빼야지 돼요. 그래야지 부드러워요.
여기도 불 켜.
아니, 거기는 불 켜는 거 아니에요. 요 넣었다가 그쪽으로 가져가서 소금하고 저기 뭐지? 설탕하고 깨하고 뿌려주세요. 이것도 너무 세면 안 되니까. 아, 꽃처럼 피어나죠? 이뻐요.
네. 오, 맛있겠다. 요거는 우리 형부 담당이랍니다.
순식간에 꺼내야지 타지 않는답니다. 고기 깨는 안 뿌려요. 깨하고 설탕하고 뿌리는 중입니다.
아, 우리 형부도 식당을 차리셔야겠어.
분업이 잘 이루어지지요. <laughs>
네. 그동안의 연습을, 그동안에 열심히 해먹었다는 얘기. 오, 까만 깨.
깨를 뿌려야지 고소해요. 제가 직접 볶아놨어요. 맛있게 먹으려고. 이거 그쪽으로 좀 비워주세요.
이제
엄청 예쁘게 잘 말랐지요?
네. 언니의 음식 솜씨는 알아주잖아요. 집에서 먹기만 너무 아까워.
<laughs> 이거를 기업으로 하면은 무슨 수로 당하겠어요. 집에서 맛있게 먹기 위해서 조금씩 하는 거지.
모든 음식이 맛있다는 뜻이에요. 아유, 우리 형부도 솜씨가 좋으시네. <laughs>
한 번, 두 번 해봤어야지. 해마다 해먹는 음식인데. 또 당신이 좋아하니까 거들어 줘야지만 돼.
요렇게 맛있게 해놓은 거 나는 얻어다가 먹습니다.
이것도 매울 수도 있어. 안 매워 이거?
안 매워 이거는.
형부 하나 드셔보세요. 바삭바삭 거리는 게 엄청 맛있어요. 한번 깨물어봐요. 얼마나 바삭거리는지 한번 보게.
저렇게 꽃이 이렇게 확 피어오를 때 꺼내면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고 바삭하고.
바삭바삭하고 달콤.
저쪽으로 비워주세요. 됐어요?
완전 과자예요, 과자. 너무 맛있겠다.
원래 이거 간식으로 먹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제 우리 형부가 좋아하는 땡초예요.
매운 땡초.
이건 땡초. 아무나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땡초는 그냥 얇아가지고 바로 바로 건지는데도, 응, 바로 건지는데도 타는 거 같아.
더 빨리 건져야겠네요. 아유, 이런 거는 화끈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같은 사람은 못 먹어요. 아유, 땡초를 어떻게 먹으려고. 화끈한 남자. <laughs> 참 잘해요, 우리 형부. 이번에는 다시마 부각을 튀길 거예요. 다시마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우리 언니는 솜씨도 좋아요. 고추 튀기고 난 기름에 다시마 부각을 하면 매콤하니 더 맛있답니다. 와!
다 없어져.
와, 이거 맛있겠다.
지금처럼 됐어야지.
기업을 해야지. <laughs> 하나의 기업이네.
좀 이따 해야죠. 저기 좀 넣고 난 뒤에. 와, 우와, 색깔. 와, 엄청 맛있겠다. 바삭바삭바삭. 아이고, 잘해요.
아휴, 하나는 끝났네.
오늘의 반찬이 순식간에 그냥 솜씨가 좋으니까 금방 다 끝났네요. 우와, 와, 맛있겠다. 이거는 우리가 먹는 고추부각이고요. 안 매운 거예요. 요거는 땡초로 한 우리 형부가 드시는 땡초 부각이에요.
아, 하나 먹어볼게.
요거는 <coughs> 언니가 얘기 좀 해.
<coughs> 다시마 부각. 아이고, 나도 매운 냄새 때문에.
아이고, 매워가지고. 매워가지고 <coughs> 우리 형부 매운 고추 튀김에 아우, 기침이 나가지고 간신히 찍네요. <laughs> 요거는 고추 부각이에요.
아니, 고추부각 소리.
아이고, 언니 먹어봐요. 아고, 우리 언니 먹는 고추. 자, 고추 형부도 드셔보세요. 오, 바삭바삭바삭.
넌도 먹어봐.
아, 아유, 맛있어. 아유, 근데 우리 형부가 드시는 땡초가 옆에 붙어서 그런가. 아이고, 그것도 매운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땡초에 그냥 다들 그냥 정신이 혹 빠졌어요.
맛있다.
아, 순식간에 그냥 푸짐하게 그냥 간식이 그냥 한가득 생겼어요. 이거는 우리가 먹는 고추부각. 요거는 우리 형부가 먹는 땡초 부각. 요거는 다시마 부각이에요. 고추 다 튀기고 난 마지막 기름에 해서 매콤하니 엄청 맛있어요.